지난해 가정상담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19를 겪으며 가정 내 불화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면 아래에 있던 가정 내 수많은 문제들이 드러나기 시작한 건데요. 가정사역단체 하이패밀리가 위드 코로나 시대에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조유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로 가정 내 불화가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가정문제연구소가 발표한 2021년 상담 통계에 따르면 부부간의 불화로 상담받은 건수는 전체 상담 건수 가운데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 갈등 관련 상담 역시 2019년에 비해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실직과 폐업이 이어지면서 가정 내 경제적 어려움이 더해졌고 아이들 역시 학교에 가지 않는 날이 많아진 점 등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가정사역 대표단체 하이패밀리는 콘퍼런스를 열고 위기가정의 회복을 도모했습니다.
코로나 이혼율이 늘고 있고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정서 불안에 분노 조절 장애, 많은 가정들이 힘들어 쓰러지고 있는데 내버려 둘 수 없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가정으로 일어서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할 일을 찾기 위한 것이.
송 대표는 가정에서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구성원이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함께하는 시간을 주기적으로 갖는다면 코로나19가 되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날 발제자로 나선 강태신 목사는 재정의 위기 극복을 중요 요소로 꼽았습니다. 부부관계의 악화가 상당 부분 물질의 위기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돈을 어디에 사용할지 지혜롭게 결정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강 목사는 무언가를 구매해서 소유하기 위한 소비보다 여행 등의 경험을 사는 일에 재정을 사용한다면 부부가 더욱 연합하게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여행을 좀 자주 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여행은 단지 뭔가를 소유하고 어떤 내가 이곳에 갔다라는 단순한 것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경험을 하기 위한 것에 물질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날 세미나에서는 자녀의 스마트폰 과의존 탈피 방법부터 한국교회가 위기가정을 위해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도 소개됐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